반갑습니다. 익산간판쟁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섯 번째 시간, 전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천류, 민물 낚시에 꽤 유명한 브랜드죠. 천류에서 나온 에어캐스트 블루라는 로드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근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다른 제품 하나를 더 끼워서 두 가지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 스펙이 너무나 똑같아서 그냥 한 편에 다 몰아서 같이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로드를 한번 보여드리면요. 제가 이제 총 12편의 영상을 찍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급합니다. 지금 날이 급속도로 지금 풀리고 있어서 이제 바로 이제 보따리 싸서 이제 물가로 출동을 해야 될 <laughs> 그런 단계인 것 같은데, 일단 릴 체결하고 나가면 이제 끝이 나니까 그 전에 빨리 서둘러서 좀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촬영 시작할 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자격 기준을 몇 가지를 뒀죠. 릴 시트가 최소한 뭐 한 65에서 뭐 70 정도, 또 뭐 한 5cm 정도 더 연장돼서 한 75까지, 그 정도는 좀 돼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무게 면에서 뭐 500g 이하, 가급적이면 탄소 함량이 조금 높은 걸로, 그리고 미세한 입질도 좀 보고, 자, 초일대 성경은 2.5mm 이하로 제가 말씀드렸고, 결정적으로 열대 이상의 다대 편성을 하는 우리들한테는 가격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. 가성비를 반드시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10만원 언더대로 해서 알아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그 네 가지 기준을 다 충족을 하는 로드입니다. 이 로드도. 우선 이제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 온라인상에서 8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그 가격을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언뜻 생각이 났는데, 어떤 분께서 저하고 아주 친하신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게 로드 소개를 하는 데 있어서 남들한테 좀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다. 뭐 어떤 것은 좀 장점이 좀 더 부각되는 로드가 있을 수 있고, 또 그 반대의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, 그 점을 반드시 좀 강조를 해라. 촬영간에 한번 강조하는 멘트를 해라 라고 조언을 좀 해주시더라고요. 이게 뭐냐면 <coughs> 제가 준비한 12가지의 로드는 뭐 단 한 개도 스폰을 받은 게 없습니다. 이게 다 요즘 흔한 말로 이제 내돈내산이라고 하나요? 내 돈 주고 내가 산 제품들이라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제가 객관적으로 평가를 못 할 것 같아요.
지금 소개편도 그렇고 소개 영상도 그렇고 차후에 이제 그 필드 나가서 운영간에도 제가 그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폰 없이 이제 전부 다 흔한 말로 이제 내돈내산으로 지금 준비를 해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소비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좀 로드를 바라보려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점 좀 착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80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. 초리대부터 한번 세심히 한번 보겠습니다. 초리대를 딱 빼보니까 요즘은 일단은 마음에 듭니다. 제가 이제 그 전 시간에 말씀 1회편이었나요? 그 식혜왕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뭐 근 20년 동안 장어낚시 하면서 요 초리대 끝에서의 어떤 줄 엉킴 현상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은 모양입니다. 요것부터 보여져요. 이제는 위에 이 top guide 지지대가 위로 올라타 있냐 아니면 이렇게 밑으로 돼 있냐가 제일 전 눈이 먼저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top guide 형태는 마음에 듭니다. 평자고요. 그 다음에 뭐 일단은 중저가니까 뭐 거기까지 기대하면 좀 안 되겠죠. 이 유동성 가이드 1번 가이드하고 2번 가이드가 돌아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가이드 홀더는 그 기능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이제 body가 전부 다 실버 톤인데 초리대는 형광 그린으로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게 물론 이제 우리 대상어종이 민물 장어가 이제 야행성이라서 밤에 이제 어차피 찌부를 밝혀놓고 낚시를 하게 되면 뭐 칼라는 전혀 지장이 없지만, 상관이 없지만 주간에도 장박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간에도 이제 가끔씩 초리대가 꺾이는 경우가 있죠. 그렇게 되면 주간 시인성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약간 디자인상으로는 조금 좀 어색할 수도 있겠는데, 어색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운영간에는 뭐 제가 이제 그동안 촬영한 영상들을 쭉 보니까 우리 고양이 <laughs> 녀석들이 효과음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조금 스트레스를 <laughs> 받으실 것 같더라고요. 오늘도 역시나 한 녀석이 또 지금 이렇게 울어 퍼대고 있는데 그만 좀 울어라. 자, 어찌됐든 초리대는 전체가 다 이제 이렇게 형광 그린으로 지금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쭉 보면 뭐 가이드의 형태는 보편적인 그냥 평 가이드고요. <coughs> 그 다음에 릴 시트의 위치를 한번 볼까요? 릴 시트의 위치를 보면 아래 손잡이의 길이가 67cm, 67, 68 정도 나옵니다. 요 길이도 뭐 적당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별도의 부분 <coughs> 한 시트는 아니고 이제 파이프형 시트인데, 본체하고 한 살로 만들어 놓은 일체형 시트를 채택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이제 그 요 아래 스크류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요 부분이 살짝 조금 불안한 느낌이 좀 옵니다. 네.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게 조금 불안하긴 한데, 뭐 전체적인 가격이라든가 가격 대비해서 뭐 외형적인 거나 아니면 뭐 탄소 함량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전 시간에 그 순서를 제가 탄소 함량을 확인을 못해서 이제 순서를 바꿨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이 천류 본사 개발부 직원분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탄소 함량이 지금 100%랍니다. 그래서 초리대까지 뭐 맨 끝에 있는 이 solid 때까지 전부 다 탄소로 만들었느냐라고 했더니 뭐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그렇게 믿고 써야죠. 그래서 탄소 함량이 100%입니다. 100%고 무게는 제가 이제 500g을 커트라인을 뒀는데 이거는 433g 나옵니다. 그래서 무게면도 뭐 넉넉하게 합격을 하는 로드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? 뭐 어찌됐든 8만원이니까 뭐 이렇게 고가의 장비는 아닌데 중저가로 분류가 될 수 있는데, 가격 대비해서 탄소 함량이라든가 뭐 그에 따른 뭐 무게, 전체적인 무게, 그 다음에 선경, 그 다음에 초리대 처리해 놓은 것, 그리고 릴 시트도 일체형으로 해놨고, 뭐 가격 대비해서 그나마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그 이제 천류에서 천류가 꽤 오래된 기업이죠. 천류라는 브랜드가. <coughs> 근데 이제 천류가 쭉 오다가 2014년도에 생활낚시 브랜드 하나를 런칭을 합니다. 이게 마탄자라는 브랜드를 하나 런칭을 하는데, 뭐 지금은 이제 법인이 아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주식회사 마탄자로 이제 아예 별도의 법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, 저도 이제 막 이것저것을 로드를 검색을 하다가 마탄자가 이제 별도의 법인이니까 뭐 괜찮겠지 하고서 이제 마탄자 로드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. 우연찮게. 정말 이건 뭐 미리 알아본 것도 아니고 우연찮게 마탄자라는 그 브랜드의 에어서프라는 로드를 검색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, 요거 한번 괜찮겠는데 하고서 이제 요거 따로 사고 요거 따로 구입을 하고 전혀 상관없이 이제 구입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너무나 똑같아요. 뭐 하나 틀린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. 이 칼라 빼고는 뭐 하나 <laughs> 다른 게 없어요. <laughs> 자, 보면 top guide부터 해서 밑에 그 스타트 가이드까지 그 사이즈며 형태 똑같고요. 초리대 똑같고요. top guide 형태 똑같고요. 가이드 절번 길이 똑같고요. 칼라 똑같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릴 시트의 형태, 하다못해 이 릴 시트 뭐 그립감 때문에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선을 이렇게 뒀는데 사선의 모양까지도 똑같습니다. 뭐 위에 그 몰딩 처리도 뭐 똑같고요. 아, 예. 하다못해 뒷마개의 형태까지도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, 이게 뭐지? 이게 그래도 뭐 조금 성분은 틀리겠지 하고서 이제 마탄자의 성분표를 하고 보니까 이 제품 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제품 설명서를 한번 보니까 탄소 함량, 무게, 선경 뭐 모든 것이 똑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마탄쟈 <laughs> 거를 따로 소개를 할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똑같은 로드이기 때문에 탄소 함량, 뭐 무게, 선경, 릴 시트 위치, 뭐 가이드의 형태들 전부 다 똑같아서 같은 로드입니다. 같은 로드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조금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? 어차피 이제 제가 따로 산 거고 모르고 산 건데 기분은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소비자 입장에서. 이게 뭐냐면 마치 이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나는 기아차 별로 안 좋아. 나 현대차 살 거야. 그래서 현대차를 하나 샀는데 기아차하고 모든 게 똑같아요. 뭐 색깔만 조금 틀리고 이름만 틀리고 그런 경우가 아닐까. 그래서 야, 이 별도의 회사인데 이렇게 제품이 똑같을 수 있을까. 그래서 조금 사실은 조금 이제 이 녀석들 <laughs> 첫인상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너무나 똑같아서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모든 것을 이렇게 똑같이 만들 수 있을까? 회사가 틀린데 엄연히 참 아이러니하기도 하고 살짝 언짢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자, 그건 뭐 이제 이유가 있겠죠. 어찌됐든 뭐 제가 <laughs> 구매 미스가 난 건지 아니면 뭐 어떤 관계자분들의 어떤 깊은 뜻이 있어서 이렇게 똑같이 만든 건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. 어찌됐든 뭐 이유가 있겠죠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, 이 천류 에어캐스트 블루 말고 천류에서 나오는 게 이제 또 파로웨이라는 짙은 그 자주색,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팥죽색이라고 해야 되나, 짙은 자주색 그 로드가 또 있죠. 그 녀석하고도 뭐 스펙은 똑같습니다. 똑같고, 그리고 이 모델은 360, 390, 420, 450, 480, 510, 540 총 7개의 사이즈의 로드가 나오는데, 살짝 제 기준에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, 7가지의 로드를 그 스펙별로 7가지의 길이별로 해서 그걸 옆에 이렇게 제가 들고 있는 방향으로 똑같이 세워놓으면 릴 시트의 위치가 똑같습니다. 360대하고 540대하고 릴 시트가 같다면, 사실 그 원투 캐스팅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게 5m 이상 되는 로드에서 아래 손잡이가 짧으면 캐스팅하기가 굉장히 좀 어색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사실은 조금 제가 볼 때는 조금 아쉬움이 아닌가. 지금 360에서부터 540까지 릴 시트의 위치를 동일하게 잡은 것은 살짝 그 천류에서 조금 미스가 난 거 아닌가, 뭐 제 기준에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찌됐든 뭐 제가 그 어쩔 수 없이 이제 12편의 영상이 11편으로 줄어들었는데, 너무나 똑같아서 지금 릴 시트의 위치, 뭐 이 빗살 간 모양까지도, 빗살의 개수까지도 똑같아서 뭐 따로 뭐 잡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나 이제 제가 로드 선택 기준 그 네 가지를 둔 것은 모두 다 충족을 하는 로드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선경은 2.2mm, <coughs> 탄소 함량 100%로 총 무게는 433g, 릴 시트의 위치는 바닥에서부터 67cm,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격은 80,000원. 근데 이제 이게 또 우연의 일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어차피 같은 회사니까 뭐 관계자분들 기분 나쁘게는 듣지 기분 나쁘진 않으실 거예요 아마. 근데 이제 이 마탄자하고 에어캐스트 블루하고 이 두 개를 놓고 보면 얘가 500원이 쌉니다. <laughs> 아, 오늘 너무 웃는데? 웃으면 안 되는데. 79,500원. 그 다음에 이제 얘는 80,000원. 그럼 기왕 이 스펙을 사시려면 이제 마탄쟈 거를 구입하시는 게 한 500원 정도는 저렴하게 사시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물론 이제 뭐 최저가 검색해서 뭐 더 싸게 구입하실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웃자고 한 소리고, 뭐 말씀드린 대로 제가 로드 선택 기준 정해놓은 것들은 모두 다 충족을 시키는 로드입니다. 그래서 올해 1년 뭐 또 잘 한번 써보고요. 연말에 또 전체적인 리뷰를 할 때 다시 한번 또 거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지금 이제 앞으로 남은 로드가 이제 몇 개 안 됩니다. <coughs> 10만원이 살짝 넘는 제품들이 이제 한 세 가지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10만원 내로 해서 준비가 돼 있고, 다음 시간에는 지금 요 로드를 소개를 시켜 드릴까 합니다. 이게 이제 블루 앤 fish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I12라는 로드입니다. 보시다시피 <laughs> 아, 오늘 너무 웃는데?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? 진정성이 없어 보이는데? 아, 접은 길이가 이렇게 길어요. 이게 지금 대략 한 1m, 보통 450대 기준으로 해서 1m 정도라고 생각하면 얘가 지금 127 나옵니다. 초입대 끝에서부터 바닥까지가 127, 127 맞습니다. 127 나오면 왜 이렇게 길어 하고 봤더니 이제 이 마디가 보통은 이제 다 5절로 돼 있는데 얘는 이제 4절로 돼 있더라고요. 마디가 4마디밖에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마디가 많아서 좋은 건 없죠. 마디가 적을수록 운용이라든가 아니면 강도가 더 좋을 수도 있죠. 그러나 결정적으로 127cm의 로드를 담을 수 있는 우리 장어낚시 그 가방이 있을까, 로드 가방이 있을까, 좀 그게 조금 의문이에요.
그래서 어찌됐든 뭐 요 블루앤피쉬 뭐 릴 시트, 이 금속 재질의 릴 시트라든가 뭐 좋은 점이 좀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고른 거니까 <laughs> 이 제품도 다음 시간에 상세히 한번 스펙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뭐 뜻하지 않게 <clears throat> 두 가지의 로드, 천류 제품과 마탄쟈 제품을 동시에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i12 블루앤피쉬에서 출시된 i12라는 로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입니다.